종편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고. 그만큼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죠. 아, 그것도 그랬대요? 최고 시청률 찍었대요몇 프로나 나왔어요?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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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자리씩 넘겼어요 11, 11% 정도. 그럼 뭐해? 응. 어저께, 어저 아유, 정말. <웃음> 아유. <웃음> 그러니까, 어제 사실 라인업도 처음에 하기 전에는, 야, 좋다, 그렇고, 또, 손석희 사장이 직접 뭐, 지, 진행을 봤기 때문에 다들 기대, 그래서, 예? 잔뜩 기대라고 봤는데, 예이 나는 아쉬운 게 하나 있었어. 예. 유승민 나왔잖아요. 개보당. 자, 개보당의 당수 비슷하게 된 사람이, 김무성인데, 김무성이 국정교기관에서주정했죠 건국절로 하자. 친일 역사를 지우자, 했죠. 지금도 같은 입장입니까? 이걸 누가, 왜안 안 물어보는 거야. 음. 그리고, NLL 대화라고 무단 유출해서 읽은 거에 대해서, 개보당의 입장은 뭡니까? 이런 걸 물어봐야지. 레디컬한 부분을 탁탁탁탁, 물어봐야 되는데, 그걸 안 물어봐가지고, 어, 전화 뭐, 하려고 했는데, 전화를 하려고 했어. 시민의 목소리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저정성래인데요저정성래인데요 저 <laughs> 유승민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국정교과서, NLL 대화록, 그리고 7일파 청산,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거 물은 거 물어봐야 되잖아 자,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, 네. 한 번씩 총평해줘봐요. 어제 어떻게 보셨는지. 보셨을 거 아니야? 저는, 뭐 다른 거는 다른 분들 뭐다 판단하셨을 거고, 저는 이 전원책이라는 분이 종편에 사라질 것 같다는 느낌을 아, 받았습니다. 이렇게 아, 공분을 네. 살 만한 그런 행동을 어떻게 공인이 그렇게 할 수가 음. 있나. 이거뭐 저는 정신적인 부분들까지도 의심스럽더라고요. 음, 그분이. 음. 어떻게 생방송 토론회에서 그렇게 무례하게 할 수가 있어요? 그러니까 작정하고 이재명을 음. 죽이겠다고 나왔는데 그게 이재명을 죽이는 거냐고요. 그렇게 무례하게. 본인이 죽었어. 본인이 죽었어. <laughs> 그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. 저는 사실 방송을 보면서 그렇게 화나보긴 처음입니다. 아니, 하루 종일 내내 실검에떠 있더라고요. 제가요 음. 소리를요 영어로 해놨어요 전원칙 얘기하는 동안에. 음. 그 영어로 해놓고 그 사람만 해서 다른 데로 넘어가면 그 다시 소리를 키워서 나중에 너무 화가 나가지고. 썰전그 게시판에도 하차시키라고 지금 난리가 네. 났는데. 썰, 이 사람 하차시키한 그러니까 달은 못 갑니다. 어, 제 이름이 정청래잖아요. 음. 정청래는 나라장 맑을 청올래 나라의 맑은 것이 온다. 정청래 수업자. 이렇게 얘기하잖아요, 제가 지금. 저원책은 반대죠. 시청자 전원에게, 네, 책제 어 <laughs> 그래서 그분도. 국민 전체 아니고. 전원에게, 음. 전원에게 책잡혔어. 종편에 나가서 이런 거 하세요, 아직. 아, 이거, 이거 하면 <laughs> 통화나? <laughs> 통화나? 예능가서 한번 해봐. 그 근데, 이것보다 더 최악이 있었어요, 사실은. 예. 그리고 뭐라, 뭐라 얘기했냐면, 이거 삐처리해주세요. 진짜 생방송 토론에 가서, 김정일, 김정은, 김일성한테, ᄉ 라고 욕해봐. 음. 실제로 욕한 적 했어요, 있어요? 욕하지, 예. 욕하지 못하지! 그러니까 종북이야 이렇게까지 얘기했어. 사람이에요. 삐차가 나도 사람이? 없어. 원래 그, 아니, 전원책이 했던 말 내가 바로 틀어드릴게 지금. 오. 네. 제 말을 그러면 줄여주시고 네. <laughs> 전원책으로 대신해주세요. 그래요. 대한국의국회원 예, 예. 같으면 나는 최소한 김정일, 김정은 체제를 추종하지 않습니다. 이말한 마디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? 쉽게 말하면 김새기, 김정일라 개새끼냐? 개새끼라고 하면 그 종부세력 아닙니다. 방송용 그러니까, 만약에 예, 아 이건 방송용 아 김정일가 그럼 개새끼지 그럼 개새끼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왜 방송용으로 나쁩니까? 만약에 그런 대답을 못 하고 피한다면 그 종부세력이죠. Yeah. 그렇죠. 그렇습니까? ]하겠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네. 그... 자유민주 자유민주주의를 네. 정말 네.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제가요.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요. 예, 자, 우리 전 변호사님. 어머 세상. 그런 식으로까지 생방송에서 근데 그런 방송에서... 사람을 왜 거기다가 불러요? 그것도 정편 상업주의죠. 음. 상업주의 그 사람이 무슨 유시민 아니면은 김부라 아니면은 그 사람이 떴겠습니까 저는 사실 굉장히 이제 그 연륜과 경험과 학식과 이런 그 덕망이 높으신 분들이 나오셨기 때문에 좀 수준 높은 대화가 됐으면 좋겠다. 좋구나. 그랬는데. 그 정도는 안된것 같아요. 네. 아쉽고 정말 그 면면들을 등장 인물들의 면면을 볼때아 이거 정말 여기서 했던 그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한 수준 높은 토론이 이루어지고 그게 우리나라의 정책 앞으로 대선 공약으로 연결되면 좋겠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싸움으로 연결돼 가지고 어찌 보면 그게 누군가의 의도는 설마 네. 아니겠죠? 요 그, 뭐 싸웠다기보다 일방적으로 한 사람이 보은 건데 <laughs> 네. 총평어 저는. 저도 이제 생방송은 진짜 많이 나가보는 사람인데 전원책 같은 그런 사람이 있으면 대책이 없습니다. 음. 왜냐면 녹화 같은 경우는 딱 끊고 그렇죠. 아 그러지 맙시다하고 되는데 생방송이니까 그냥 런닝타임이잖아요 지금 예. 대책이 없어요. 알면서도 음. 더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이 좀 취했던 미스캐싱야, 것 같아. 미스캐스냐미스스 <laughs> 취했던 것 같아. 요 음. 뭐가 취했냐면. 자, 철전에서좀잘 나가고, 뭐, 프로 또 하나 뭐, 종편을서 받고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나무인 기고만장. 음. 한 흥분 상태에서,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생각했나 봐. 그리고, 이씨한테 그렇게 공격하는 음. 것, 이유가 있어요. 아까, 저, 종현이 얘기한, 네. 본인이 t v 조서에 진행하는 거 있잖아요. 네. 거기서 이 시장하고 둘이 했는데, 발렸어. 아 진짜 아 그랬어요 네? 발렸 그래가지고 그걸 아마 계속 품고 있었을 거야 음... 그래서 오늘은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지고 아, 그래요 그전에도 그 있었구나 네. 그래서 아마 더 심하게 공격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 요 근데 저는 총평을 한다면 그이 사실 유시민이 빛났던 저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시민이 그 유시민 작가가 이제 이재명 시장하고 이승민 의원하고 둘다 해명의 기회를 줬는데 둘다 그걸 예. 못하더라고. 음. 그리고 그 상황, 생방 상황에서 그 손석희 사장이나 이제 유시민 작가나 그리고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들도 사실 그거, 그 참기 참어렵잖아요저 음. 같으면 아주 냉정하게 닥치세요. 했을 것 같아. 난 진짜. 고만 <laughs> 좀 하시죠. 혼자만 나와서 말씀하시는 자리는 아니지 않습니까? 나는 했을 것 같아. 화내지 않고. 그냥 그만하시죠. 그러면, 이렇게. 다음에는 손혜원 원하고 응. 저랑 같이 나가자고. 안 돼. 같은 안 편으로. 거야, 아무튼. <laughs> <laughs> 네, 아 손석 앵커도 사실은 응. 본인도 많이 기대했을 것 같은데. 본인이 신망하고 할 좀. 근데 저런 같아. 책을 모르고 썼다는 건 잘못이죠, 그 사람의. 그러니까 그 저런 책 변호사도 아마 그 요즘에 주가가 뜨다 보니까. 작정하고 나왔어요. 더 올라, 어, 그 더. 업돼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. 아, 그래 너무 심했어요. 자, 그 내용면에서 하나만 짚어봅시다. 그렇게 저런 색핑러가 난리 친거 하는 나주가 그1 0대 재벌의 실오세월에 관한 그러니까, 공방이었어요. 그러니까 누가 맞았어요? 그러니까 이시장 얘기하니까 자기가 맞다. 그 난리를 그런 치고 그런 적 전혀 없다. 잘못된 자료다 이렇게 했는데 자, 우리 저 법률관 손변이 네. 얘기해 주세요. 이게, 실효세율이라는 거 용어 자체부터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좀 혼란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게다가, 이제 그 실효세율이, 아, 법인세, 주, 법인세의 실효세율이 전체 그 세전이익에서 기업이 실제 부담한 법인세의 비율을 말하는 걸 하고 정의를 예. 어렵게 할수 있겠는데, 근데 이게, 이 계산 방법이 좀 기준이, 정의는 하나라고 해도 계산 방법이 되게 여러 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음. 제가 그 부분에 전문가는 아니지만, 계산 방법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수치가 되게 다르게 나올 수 있다. 라고 하고 있고. 그런데 이제 그 어제 논란이 있었던 거는 이제 그 이재명 시장이 말했던 어 법인세 법인세 실효세율이 11% 정도라고 얘기했잖아요. 예. 몇이라고 했죠? 예, 12.3. 12. 12. 12. 12. 12.3. 예. 12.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어전원책 변호사께서는 이거는 있을 수 없다. 네. 그런 적 없다라고 네. 굉장히 강력하게 공격했습니다. 그래서 네. 설전이 벌어졌는데 역사상 있는 적 없다. 그렇습니다. 생각하시죠. 설전이 벌어졌는데 이게 그 후에 이 자료를 보니까 어뭐 여러 신문에서도 이제 그 팩트를 체크했고 또 이제 그 JTBC 뉴스룸에서도 팩트를 체크 이제 뭐 한다 그러는데 결국은 어찌 보면 둘다 맞고 어찌 보면 둘다 틀리고 음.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그 이재명 시장이 얘기했던 그 수치. 자체가 틀리진 않았다. 라는 음. 정도는 볼수 있겠고. 다만, 아, 어, 또 전원책 변호사가 말했던 그 주장도 완전히 틀리다고 또 치부할 수는 없다. 음. 그렇게 볼수 있는 그런 계산 방법도 있다. 따라서, 애초에 전제가 다른 것 같아요. 왜냐면, 하 이재명 시장은 10대 재벌이라고 그랬고, 네. 전원책 변호사는 그 얘기가 없었거든요. 음. 그러다 보니까, 결국은 불필요한 논쟁이 발생했던 거 아닌가 싶은데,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은, 이재명 시장이 말했던 부분이 역사상 없던 것이고, 틀린 내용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. 네. 근데 그 부분은 전원책 변호사가 간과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, 자기들 논리에 맞게끔 논거를 끌어오는 거, 이런 네. 건데, 전 변호사가 워낙 난리를 치면서 그건 아니라고 공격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이제 발생한 것 같아요. 어? 알겠습니다. 그, 손혜원 의원은 그 전책 변호사 조만간에 아웃될 것 같다고 했는데, 그좀 지켜봅시다. 아웃... 저는 분명히 아웃될 것 같아요. 음. 이건 뭐 시민들이 이렇게 보고 민낯을 봤죠. 예. 그 얘기 중에서 전 댓글 중에서 제일 그 공감이 가는 댓글이 그 썰전에 음. 그 편집으로 미화되어 있었던 그랬다. 거죠. 어. 그 사람 이미지가. 그러다가, 그날 그냥 생방에서 민낯이 다 드러나서 이제는 끝났다라는 얘기들을 하는데, 저도 저런 사람을 어떻게 봅니까? 음. 아 김구라 음. 씨도 그런 말한 적이 있어요. 저런 음. 책 변호사 생방하시면 안 된다고. 어. 그런 얘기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, 음. 본인이 계속 봤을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 이건 최악의 음. 어제는. 백분통이었어. 근데 손변 됐어? 방금, 만나고 오지 않았어? 저런 책 변호사? 그 예, 뭐 방송사 대기실에서 잠깐. 잠깐만 하세요. 정편지모. 예, 잠깐. 예, 그렇죠. 예, 정편에서. 같이 프로 하는 건 아니고. 네네. 네네. 음. 그 분위기 어떻던가요? 분위기요? 어, 약간 평소보다 좀 조용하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좀쭉 물어보지 어제 그랬어요. 이렇게. 네? 아니, 물어볼 수가 없는 분위기였습니다. 아, 그래요? 네. <laughs> 조용하셔 가지고. 예, 조용히 있다 왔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사실은 그 대기실에서도 한번 엄청 짜증을 냈다 그래요. 그 강정아 나운서 아 하, 우리 강지영 네. 아나운서 때왜 그렇게 화를 내는지 엄청 화를 내가지고 보면 짜증 날수 없는데 그죠? 예. 근데 엄청 짜증 낸그람 <laughs> 아, 좋은 분이에요? 네강지영 아나운서 좋은 분이야? 아, 좋은 분이죠. 예. 아, 아 요즘 그렇구나. 인기 끌고 있죠. 아 그래? 예. JTBC 아나운서예요? 네 예, 맞아요 JTBC 아나운서 모르세요? 몰라요 는 음. 한번 보시면 짜증 안 내실 겁니다. 가서 음. NLL 대화록 그리고 티리파 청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은분인건 건 물어봐야 되잖아. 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네. 한 분씩 총평 해줘봐요 어제 어떻게 보셨는지 또 보셨을 거 아니야. 음. 저는, 뭐, 다른 거는 다른 분들 뭐, 다 판단하셨을 거고, 저는 이 전원책이라는 분이 종편을 사라질 것 같다는 느낌을 아, 받았습니다. 아, 좀 난리 났다. 그렇게 공분을 살 만한 그런 행동을 어떻게 공인이 그렇게 할 수가 음. 있나. 이건 뭐, 저는 정신적인 부분들까지도 의심스럽더라고요, 음, 음, 그분이. 음. 어떻게 생방송 토론회에서 그렇게 무례하게. 네, 종편 역대 최고 시청률을 <laughs> 기록했다고. 그만큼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죠. 아, 그건 또. 최고 시측률지몇 프로나 나왔어요? 두 자리씩 넘겼다. 11, 11% 정도. 그럼 뭐해? 응. 어저께 맞으 아유, 정말. <laughs> 아유. 그러니까, 어제 사실 라인업도 처음에 하기 전에는, 야, 좋다, 그렇고, 또, 손석희 사장이 직접 뭐 지, 진행을 받기 때문에 다들 기대, 그래서, 네. 잔뜩 기대라고 봤는데, 예이 나는 예. 아쉬운 게 하나 있었어. 예. 유승민 나왔잖아요. 개보당. 자. 개보당의 엄청난 수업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지금 전원 책은 반대죠 시청자 전원에게 책잡혔어 그래서 그분도 국민 전체 아니고 전원에게 전원에게 책잡혔어 음. 종에 나가서 이런 거 하세요 아직 이거 아, 이런, 거, 이런 거 하면 통화 통화나 예능 가서 한번 해봐 근데 이것보다 더 최악이 있었어요 사실은 예그고 뭐라 뭐라 게 있냐면 이거 처리해 주세요. 진짜 생방송 토론에 가서 김정일, 김정은, 김일성한테 빽이라고 이렇게 당수 비슷하게 되 사람이 김무성인데 김무성이 국정교와서 조정했죠 건국절로 하자 친일역사를 지우자 했죠 지금도 같은 입장입니까? 이걸 누가 왜안 물어보는 거야? 그리고 NLL 대화라고 무단 유출해서 읽은 거에 대해서 개보당의 입장은 뭡니까? 이런 걸 물어봐야지 레디컬한 법을 탁탁탁탁 물어봐야 되는데 그걸 안 물어봐가지고 어 전화 뭐 하려고 했는데 전화 하려고 했어 시민의 목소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정청래인데요저정청래인데요 저 <laughs> 유승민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국정기획수가 국정교육... 있어요 그러니까 작정하고 이재명을 어... 죽이겠다고 나왔는데 그게 이재명을 죽이는 거냐고요 그렇게 무례하게 본인이 죽었어 <laughs> 본인이 죽었어 그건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저는 사실 방송을 보면서 그렇게 화나보긴 처음입니다 아니, 하루 종일 내내 실검에 떠 있더라고요 제가요 음... 소리를요 영어로 해놨어요 전원 칙 얘기하는 동안에 음... 그 영어로 해놓고 그 사람만 해서 다른 데로 넘어가면 그 다시 소리를 키워서 나중에 너무 화가 나가지고. 썰전그 게시판에도 하차시키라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. 썰, 이 사람 그 하차시키한달을못 갑니다. 어, 제 이름이 정청래잖아요. 음. 정청래는 나라장 맑을 청 올래. 나라의 맑은 것이 온다. 그렇죠